염증 후의 색소 침착은 보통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없어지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바르면 언젠가는 없어지는 애들이에요. 그러나 나는 조금이라도 시간을 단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라홀입니다. 여드름 자국 없애는 법, 피부 하얘지는 법을 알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여드름 자국과 여드름 흉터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여드름 흉터는 상처가 있던 부위가 파이거나 융기된 것을 말하고요. 우리가 오늘 다룰 여드름 자국은 여드름이 터지고 나서 생긴 상처가 아문 뒤에 피부색이 붉은색 혹은 갈색으로 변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색이 복원되는 것을 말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하이드로퀴논 성분의 멜라노사 크림은 염증 후에 색소 침착에 효과가 있는 의약품이에요. 쉽게 말하면
외상 때문이든 자외선 때문이든 여드름 때문이든.
뭔가를 이유로 비정상적인 염증 반응이 일어난 뒤에 그 부위에 멜라닌 생성이 증가해서 색소 침착이 생긴 부위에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염증 후의 색소 침착은 보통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없어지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열심히 바르면 언젠가는 없어지는 애들이에요. 그러나 나는 조금이라도 시간을 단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되세요. 준비물은 세 가지입니다. 하이드로퀴논 성분의 멜라노사 크림, 미백 기능성 화장품, 미백 기능성 마스크팩. 하이드로퀴논 성분의 약이 많은데 굳이 멜라노사 크림을 추천한 이유는요. 첫 번째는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 두 번째는 용기가 튜브 형태이기 때문에 빛을 차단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2만원에 구입을 했어요. 멜라노사 크림을 안 파는 약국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반드시 방문 전에 약국에 전화 꼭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8주 동안 저녁에 멜라노사 크림을 색소 침착 부위에 바르세요. 두 번째, 멜라노사 크림을 국소 부위에 바르고 난 뒤 미백 기능성 화장품을 얼굴 전체에 발라주세요. 서로 다른 기전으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요. 나는 여기서 더 관리하고 싶다 그러시다면 미백 기능성 마스크팩을 그 위에 올려줍니다. 이게 끝이에요. 되게 간단하죠? 다만 의약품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사항을 알고 실천하셔야 돼요. 멜라노사와 같은 하이드로퀴논 성분의 연고들을 사용할 때는 8주 사용 후에 반드시 4주간의 휴약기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휴약기 동안에는 미백 기능성 화장품을 계속 사용하시면 돼요. 피부가 민감한 사람은 처음 4주 동안 미백 기능성 크림과 멜라노사 크림을 섞어서 희석을 해서 국소 부위에 바르시고, 나머지 4주 동안은 섞지 않고 멜라노사 크림만 국소 부위에 바르시면 돼요. 피부 컨디션이든 아니면 내 그냥 몸 상태든 어찌됐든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멜라노사 크림을 쓰지 마시고 미백 기능성 화장품만 발라주세요. 피부에 따라 오히려 더 심한 색소 침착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런 증상이 생긴다면 바로 사용 중단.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셔야 돼요. 반드시 밤에만 사용을 하시고요. 나는 피부가 너무 얇고 예민해요 하시는 분들은 연고 말고 먹는 약이 나은데요. 병원에서 트라넥삼산 약을 처방받아 먹으면서 미백 기능성 화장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화장품의 미백이라는 뜻은 피부색을 희게 만든다는 게 아니에요. 잡티나 얼룩을 옅게 해서 피부톤을 맑고 투명하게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균일한 피부톤을 만든다. 이게 미백의 정확한 뜻이에요. 여러분 모두 과장 광고를 걸러내고 보는 힘을 길러서 현명한 피부 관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얻을 수 있는 효과까지만 얻고 만족하는 게 필요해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